신생아실 담당 선생님이 편지를 써주셨어요. 그거 읽고 진짜 폭풍 눈물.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일단은 조리원 나오는 게 좀 겁이 날 정도로 조리원에서 너무 잘해주시고 꼬물이도 엄청 예뻐해주시고 신생아실 담당 선생님이 편지를 써주셨어요. 그거 읽고 진짜 폭풍 눈물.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이뻐해주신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편지까지 써주시고.
퇴실 하루 전에 퇴실 교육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일지 쓴 것도 다 복사해서 주시고 이렇게 신생아실 팀장님이 편지도 써주셨고요. 집에 가서 제가 쓸 수 있게 이렇게 일지도 여분으로 몇 장 주셨어요.
두 개를 딱 뜨겁게 받아놓으시고 그래도 문을 좀 닫아요.
음.
그러면 얘 수증기가 찬기가 없어지게 그렇게 해놓으시고.
요거는 이제 머리 닦아줄 거고 이렇게 갈아입은 거. 그다음에 저쪽에는 이제 오일이나 뭐 발라줄 거, 소독할 거 이렇게 딱 준비를 하시면 돼요. 약간 under eye를 치면 눈곱이 밖으로 나와요. 그 미생물로 인해서 소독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렇게 안아보세요.
불안해?
아빠, 아빠 불안해서. 자, 해가지고 아니, 눈곱이 껴서 얘가 그리고 이제 코하고 입하고는 같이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그쵸. 두 손으로 코, 그쵸. 이렇게 닦아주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볼도 닦아주시고. 아, 이, 어이, 잘하시네. 이 물소리 나면 얘들이 양손인 줄 알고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만 닦아주시면 돼요.
어.
자, 아이. 이쪽, 이쪽 팔 하나하고 그쪽하고 같이 닦아주시면 돼요. 자, 어이, 아빠 잘하신다. 아유, 잘하네. 꼬물이도 잘하네. 자, 자, 저쪽으로 넘어가서. 와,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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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이렇게 헹궈주시면 돼요. 오, 울면 배가 하늘을 보면 되게 불안한 거예요.
음.
음.
잘하네.
음, 아주 잘하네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싸주시면 돼요.
그렇지.
피부에 직접 닿지 말라고 예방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는 거고, 마사지는 이렇게 서혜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스며들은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아, 우리 꼬물이 머리도 빗고, 아, 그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머, 웬일이야.
머리 예쁘게. <laughs> 잘했어. 다 했어요. 수고했죠. 아빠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빠 감사합니다.
아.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일단 아직은 둘째 낳는 게 무서워서 생각은 없는데 혹시라도 이제 둘째를 갖게 되면 조리원은 무조건 쉼으로 가는 걸로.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교육을 바탕으로 우리 꼬물이 잘 키우도록 할게요.